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구독자가 백이십 명이 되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제 타카 메이드복을 이제 입혀야죠. 비밀기지도 만들었어요. 이제 우리 귀여운 타카 물음표 메이드복 입히러 갑시다. 아, 오타 났네. 죄송합니다. 아유, 이제 자야지. 남편, 왜 그래? 잠시만. 남편이 사라졌대. 엄마, 왜요? 자자. 왜, 아빠 어디 가쇼? 일단 자자. 자자, 우리 딸. 왜? 왜? 이제 메이드복 입혀봅시다. 결론. 이게 뭐야! 그...